이게 얼마야? 4,500 크레딧이거든요? 7,200 R6 크레딧이 59,000원이니까 4만 원 정도 된다고? 이 진짜 그렇게 비싸? 어 잠깐만 그렇게 비싼가? 7,200 R6 크레딧이 59,000원이네 진짜? 그리고 3,300이 29,000원이니까 한 진짜 4만 원에서 3만 원뭐이 정도 된 거네 걸작 미리보기? 아 이제 이런 것도 볼수 있네 <laughs> <laughs> 어, 어. 야 씨. 아, 근데 방금 전에좀 아쉬운 게 뭐냐면 총소리도 좀 약간 판타지처럼 바뀌는 게 좋지 않을까? 열심히 막 이렇게 지금 막총 쏘고 다 했는데 어막 칼로 막 찌르고 순간이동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변신해서 총을 딱 쏘는데 소리가 MPX 소리야. 뭔가 이상해. 뭔가 이게 좀안 어울린다고 해야 되나? 와, 뭐 많이 주네. 자, 이거 사보겠습니다. 4만 원짜리 가격 갑니다. 우우 형체 정수 이쁘긴 한데 이거 잘 보이겠다 적한테. 여기 발키리캠 있어요 이런 느낌. 신비 걸작 걸작이라고 돼있네 걸작. 이거 만약에 투발랑한테 껴도 뭐 이게 적용이 되는 건가? 좀딴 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애니메이션 들어가 있고요. 여기 돌아가네. 어. 서스피미너프라임프라이엄 어, 막 이렇게 막 돌아가. 어, 어. 이쁘구만. 음. 이거 그 카드잖아, 카드. 카드도 움직인다 야. 어. 세상에. 신화 속 정찰병. 얘도 움직인다. 우와, 신기해라. 이런 느낌. 어, 어 당장 뭐야? 오 잠만 그럼 다다총다 다, 다 쏘고 나서는 아이한번 앞으로 더땡기네 봐봐 그냥 장전하면은 넣고 다 쏘게 되면은 땡겨요 아하 내 네, I를 누르면은 이 모션이 나옵니다. 야내 4만 원 보이지? 난 레인보우 식스에 내 4만 4천 원 써준 사람이야. 어 보이니? 보여? 이 페센트더라. <laughs> 페센트. <laughs> 너네 레인보우 식스 공짜로 하잖아. 난 4만 원 내고 해. 어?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어이. 야 이거 봐 이거 봐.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이냐? 이거 보여? 이거 봐. 어봐봐봐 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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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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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야, 처음 보지? 처음 어, 보지! 어, 야 어, 이거, 이거거든! 응? 음. 못하는구만. 시간이 좀 많이 소모됐지만, 이겼어. 그렇지. 아저 밀리터리 멋있게 할 수도 있고. 어봐 이새끼 이거 명, 명성작이야 이새끼 이거. 어? 빠데에서 이런 거왜 하냐. 이거 뭐야 이새끼 이거. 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 하냐고 이새끼 이거. NAMK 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 빠데에 이런 게 있네 또. 어 이렇게 보인데. 그냥 이렇게 보여. 어, 칼, 아, 휘두르는 게안 보이잖아, 그죠? 어. 깜짝이야. 방패 아니었으면 죽었을지도 모르겠다. 뭐해? <laughs> 뭐해? 나 순간, 저거, 뭔가 있어. 나한테 장난치나 이랬다니까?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Reload. Yeah. Huh. Uh. <laughs> uh oh 컴백! 투발 b 컴백! 어? 왜 사운드 여기서 들리지? 이미 넘어왔나? 어, 언제 넘어왔지? 아, 씨, 뭐야! 어, 이미 넘어갔네. 바, 창문 밖으로 나갔나봐. 아, 이거 내가 잘못했다. 사운드를 믿을걸. 저기 있다고 핑을 찍으니까 나는 팀을 믿었어. 15세트. 또 속니? 그렇게 속아놓고 또 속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어, 도망쳐! 도망쳐! 그걸 왜? 으아, 왜 머리를 대서 숨으면 당연한 <laughs> 왜? 거기서 왜 나와? 그냥 거기 들어가서 구석탱이에서. 어? 아, 그 저기 누구야? 어? 좀찌딱처럼 가만히 좀 있지, 그냥. 아, 답답하네. 아, 나를 못 믿었어. 나를 못 믿고 팀을 믿어 버렸어. 아, 씨 씨앗. 소리는 여기서 들리는데. 아, 핑은 저기다 찍으니까. 컴백, 컴백. I'm not done with you. 예스. Yes. 나도 문제 있는 싫은데. <laughs> 왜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어디가 붙이는 거야? 힘미힘미힘미힘미힘미힘미힘미 힘내 플레이스 힘내 플레이스 디퓨저 드랍, 디퓨저 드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0초 버티면 되거든요. 아두 헬미 헬미 헬미. 닥닥닥 닥. Thank you, g r a c i o s 천장인데. 저기 짝방. 저저 저 어디야? 방 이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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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에이, 헤이헤이 에이! 헤이. Where are you going? <laughs> 아, 천장으로 올라가버리네. 룩탑, 룩탑, 룩탑. 다시 여기로 왔구만. 다시 여기로 왔어. <laughs> 귀여운 건 맞거든. 귀여운 거랑은 근데 그거랑은 별개인데. 뭐꽤꽤 오래 가네. Hey, where are you from? I'm from uh, South Korea. Where are you from? Um, I'm from Japan. Uh, Japan. I love Japan. What? I love manga. Manga. Yeah. y o u u s cool man. Uh, okay. Okay, you too, you too, bro. I love Japan. Me too, me too. I love Japan. Yeah, I hate I China. China. Yeah. I hate China. Uh, yeah. yeah, you, you too, me too, me too. u <laughs> you hate Pakistan. China too. Okay, we are the yeah, bro. Uh, the music. 화장실! 화장실! 5 화장실이라고 All 제로가 근데 나좀 이상하다 왜 자꾸 넣었다 풀었다 넣었다 풀었다 해아나 진짜 덤앤더어네왜 <laughs> <laughs> 자꾸 설치도 풀어 죽가야지 아, 어? 클라즈가 보고 있잖아. 아 정말, 아 정말 있는 거야. 옳치 uh, 아, 씨. 플랜팅? Uh, 예스. 아, 저기 숨어 있었구나. 어째 아까 소리가 들렸는데 어디 있었나 했네, 다시. 여기서 머리가 맞나? 야, 돌아, 가도 돌아, 도라 돌아, 돌어 돌아, 돌 빨리. 아 돌아, 받아 빨리 내가 깔 순간 넌 뒤진 거야. <laughs> 야, 디퓨저. 야, 연막 깔고 디퓨저 설치해 버리자. 연막 깔아 봐요. 연막 깔아 봐요. 설치, 설치 설치. 나 들어가 줄게 같이. 장정중, 장정매는 몰라. 들어간다며 내 수류탄이. <laughs> 내 수류탄이 들어간다고. <laughs> 아 막상 들어간다니까 좀 무서운 거야. 어. <laughs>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웃음> <웃음> 도망가도 죽어, 임마. 설치 중, 나 봐줘요. 된다고. 죽어 빨리 그냥. 그렇지 죽었다. 죽었다. 야, 한에 있어 도와줘. 도와줘. 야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빨리 가야 돼. 근데 계속 쳐, 근데 계속 쳐! 근데 계속! 어. 아! 씨야. 씨! 아! 씨! 부탁하네부탁하네 씨! 아! 오우 oh, 쉣 어? 왜죽지? 아니 저게 왜죽지? 아 그렇잖아 아이, <laughs> 아, 나 어이가 없네. 아, 이따 봐. 나, 나, 이, 아, 좀. 아니, 왜? 여기 다리 나왔어. 이거 맞았나? 아닌데. 근데 왜 이렇게 몸이 자꾸 나오냐? 이거, 이거 버그야. 여기서 깔자. 깔면서 죽어. 봐봐. 깔았잖아. 아, 뭐 어디에 맞은 거야? 죽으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유비야! 나오고 그래. <laughs> 나오고 그래. 아. <laughs> 안 되겠어. 야이씨, 한판더 해. <laughs> 그럴 수 있다. 놀랐지? 나갔어. 캘꼴잼스 <laughs> <잘>, <laughs> 오, 어. 오케이, 아, 아, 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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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잡아줘! 복도 끝에 카메라 있어. 복도 끝에 여기 뒤에 계단에 드론 박아 놓으면 내가 드론 봐줄게. 사이트 안에, 마, 마가, 맞았어, 맞았어. 어, 설치 중. 온다, 온다, 뒤에 온다. 스페이스북, 뒤에 온다. 아이씨, 얘기해주면 뭐해. 야, 여기, 빨핑 여기 지금 내가 찍은데! 다시 내려간다, 다시 내려간다, 다시, 다시 올라간다. 뒤에 있어, 케이도 뒤에 있어, 케이도 뒤에! 여기 오고 있어, 오고 있어. 그렇지, 맞았어! 따봉! 어? 러시다, 러시. 야리안 하고 있어. 이미. 이거 내가 막아줄테니까 다시 주소 스모크 아니 주으라고 <laughs> 터뜨리고있어 아니 미쳤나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어 내 앞에 블라즈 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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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나왜 이렇게 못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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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아, 이거, 독가스 먹어가지고. 아, 정신이 그냥. 바보, 바보가스. <laughs> 바보가스. <laughs> 와, 미친, 자살을 해버리네. 와, 미친 또라이 아니야? 귀 아프네.